청소년들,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 함께 읽으면 철학의 역사를 빅뱅까지 다 훑어볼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유익합니다. 어렵지 않다라는 특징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웅진 지식하우스에서 나왔는데 역시 쉽게 마치 소설책을 읽듯이 서양 철학사를 읽어갈 수 있는데 처음 읽는 서양 철학사입니다. 이거 역시 어렵지 않고 대중들 남녀노소 누구나 읽을 수 있도록 아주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소개해드릴 책들은 이제 우리가 인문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문학하고 관련된 책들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좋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 이유는 전직 대통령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 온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하면 다 된다. 이게 기독교에서 한때 욕도 많이 먹었는데 최근 수백만 부가 팔려가지고 베스트셀러가 됐던 책이 있어요. 긍정의 힘이라고. 내나 맥락이 같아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신학적으로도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이거든요. 일종의 자기계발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서적이라고 할 수 없는 책인데 긍정의 힘. 이제 자기계발서가 이제 그런 맥락에 있는데 자기계발서는 두 가지 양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해서 자기 인생을 조금 더 진취적으로 살아가고 또 좀 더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동기부여해 준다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사람들이 자기계발서를 읽고 나도 이 사람들처럼 성공해야지 하는데 사실 성공하거나 자기계발서가 자기의 인생에 큰 역할을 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기부여 차원에서 자기계발서를 읽고 또 자기의 삶에 보탬이 된다라는 것은 유익하지만 마치 신앙서처럼 자기계발서를 읽으면 정말 나도 데일 카네기처럼 성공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강연해 주셨지만 구조주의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성실히 노력해도 구조적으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한계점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각적으로 바라봐야지 무조건 자기계발서에서 이야기하듯이 그렇게만 하면 나도 성공한다 라는 논리로 간다면 심각한 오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자기계발서도 비평적 시각, 철학적 시각, 인문학적 시각으로 읽어야지 나에게 유익함이 있지, 그렇지 않으면 마치 이건 역시 마약과 같습니다. 자기계발서를 읽을 때에 마치 마약이 한 번, 두 번 하면 할수록 더 하고 싶어지잖아요. 자기계발서도 나도 이렇게 성공할 수 있어 하면서 자기계발서를 굉장히 많이 읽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저였습니다.
무려 200권을 읽었습니다. 데일 카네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자기계발서로 나왔던 당시 20년 전이니까 관련된 애지간한 서점에 나온 애지간한 책들은 다 읽었다고 봐야 됩니다. 다양한 전문 영역에 관련된 자기계발서들을요. 그래서 사실 제가 마음만 먹으면 사기 잘 칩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이 기분이 좋고 어떻게 하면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고 이런 것들이 자기계발서들을 자꾸 읽어가다 보면 습득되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긍정적인 측면이 있고 부정적인 측면이 있죠. 긍정적인 측면은 그것을 이용해서 상대도 동기부여를 해서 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옆에서 도와줄 수 있지만 자칫 마약과 같이 너는 돼 모든 것들을 마치 된다는 형식으로 그 사람을 부추겨가지고 사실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학적 관점, 철학의 관점으로 자기계발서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제일 좋은 것은 인문학으로 자기계발서 읽기라는 책입니다. 자기계발서 베스트셀러 되었던 책들을 이제 비평적 관점에서 하나하나 서술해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읽었던 자기계발서들, 혹 읽게 될 자기계발서들의 함정, 그러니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무엇이 있는가를 잘 밝혀주고 있는 책입니다. 두 번째 책은 거대한 사기극, 자기계발서가 권하는 사회의 허와 실. 굉장히 읽으면 야, 내가 많이 속았구나 하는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 속에서 흔히 우리가 말하고 또 직장에서 누군가가 말하는 이야기들이 나를 속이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무조건 다른 사람의 말, 주장, 방식들을 내면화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체가 되어서 비판적으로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버릴 것은 버릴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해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것은 자칫 오해할 수 있는데 인문학의 거짓말. 왜 이런 제목을 붙였냐 하면 인문학이 거짓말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인문학 책 그리고 인문학 강연이 사실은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인문 정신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유행하니까 장사에서 수입을 올리려고자 인문학을 이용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부딪히게 되는 다양한 것들을 종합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거 역시 두께는 굉장하지만 읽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고 또 잘 읽어지는 책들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체